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가 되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. 오늘은 3일 연장 이제 레키스틱 신모델로 모델 변경된 제품이죠. 골드라벨이 지금 이렇게 남성용, 여성용 이렇게 구분되어 나옵니다. 여기 여성용이고 남성용으로 이렇게 구분되어 나오는데, 그 전에 모델이 골드라벨입니다. 이 모델이 지금 모델이 이렇게 변경돼가 마카루 fx 카본 as, 마카루 fx 카본 as, 크레시티 fx 카본 as. AS란 말은 요 부분에 촉 부분에 완충장치가 들어가 있는 걸 AS라 합니다. Anti-shock, anti-shock을 줄임말이 AS고, 요 부분이 조금씩 논다 하는 거지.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한 1mm 정도가 여기서 촉이 완충 역할을 하는 걸 AS라고 합니다. FX 카본이라고 해가 요 제품은 지금 접었는 길이는 5단으로 되어 있고, 특징은 아르곤 헤드가 되어 있고, 이 부분이 투명하게 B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 부분이 무게를 줄이고, 이 뱀의 헤드처럼 이렇게 해서 아주 날렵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, 요 기존 거는 요 끈을 한쪽만 당겨서 이렇게 해체를 했는데, 지금 요거는 양쪽 다 그냥 자꾸 이렇게 당기면 끈이 오픈이 된 상태로 조정이 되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끈 조정이 이렇게 되는 상태고, 다 했을 때는 기존 당기는 걸 두 개 다 쥐고 당기면 이렇게 끈이 스탑이 잡히는 상태입니다. 남성용은 지금 여기 남성용인데 110에서 130cm로 나오고, 요것이 지금 접은 길이가 40cm로 나옵니다. 요 길이는 40cm 똑같습니다. 요거는 남성용, 여성용 접었는 길이는 똑같이 40cm로 나오고, 폈는 길이가 110에서 130인데, 그 이유는 요 부분이 길이가 좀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보면은 요 부분이 남성용, 여성용이 길이 차이가 조금 나게 돼 있죠. 이렇게 요만큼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해서 길이 조정을 10cm를 조정해 놨다 하는 거고, 남성용은 EVA 에바 그립, 요 그립을 에바 그립이라 하는데, 이 여성용은 코르크 그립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장단점은 따로 있는데, 그립은 아르곤 에어로 해가 요 부분에 이중으로 상단부를 잡아도 되고 하단부를 잡아도 되도록 이렇게 해놨고, skin strap 4.0이라 하네요. 4.0이라 하는 요 천의 밀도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. 4.0 아주 부드럽고 질기고 강하다, 잘 안 떨어진다 하는 거고, 사용 길이가 110에서 130이고 14mm, 요거까지는 14mm 3단은, 그 다음 14mm, 14mm, 16mm, 맨 상단은 18mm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14, 16, 요 안에 거 18mm 형성되어 있고, ELD 시스템, 요 부분을 ELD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죠. 그 다음 speed lock lever, 요 부분을 speed lock lever이라고 하고, 충격 방지 장치가 있다 하는 건 요거는 AS 완충 장치가 있다 하는 겁니다. 맨 하단은 알루미늄으로 형성되어 있지만 여기는 이제 완충 장치를 넣기 위해서 알루미늄으로 결합을 해놨고, 상단은 100% 카본으로 결합되어 있는 상태고, 빠르게 조절 가능하게 speed lock lever가 2로 해서 파손이 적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여기 서스펜션 DSS 창작이다 이러는 이 부분을 말하는 서스펜션 움직이는 장치를 요 speed lock lever 밑에 다 촉 부분에 해놨다 하는 거고, carbide 초경 레키는 동그랗게 나옵니다. 다른 회사들은 별 모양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, 어떻게 저런 이렇게 동그랗게 레키 거는 이렇게 나옵니다. 텅스텐 carbide 초경 이 부분이 잘 딸지를 않는다 하는 겁니다. 이게 이렇게 했을 때 구성은 이렇게 포장된 상태가 스틱 두 개 한 세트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한 개는 이렇게 들어있고 한 개는 이쪽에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데 두 개의 케이스 안에 다 들어가도록 되어 있죠. 한 개는 이렇게 보관된 상태로 오픈을 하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. 이건 요 안에서 뺏는 게고, 이렇게 두 개가 다 들어갈 수 있는 요 케이스입니다. 스틱 케이스는 한쪽은 망사로 되어 있고 한쪽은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더 이게 여기서 지금 제일 많이 바뀌었는 거는 아르곤 에어 그립이라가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의 초경량 쉘 구조다. 초경량 쉘 구조. 이 부분을 초경량 쉘 구조. 여기를 이제 투명하게 해서 무게를 많이 줄였다 하는 거고, 그립력이 최대한 잘 접지력이 된다 하는 거랑, 킥 안전 시스템이 요거 그립인데, 전에는 이렇게 한 개를 당겨 이러지만 지금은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해서 쉽게 길이 조정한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되니까 된다 하는 거고, 각도가 8도, 이 부분이 약간의 8도에 꺾어놨기 때문에 그립감이 뛰어나다 하는 겁니다. 해체 이제 결합 방법은 아주 쉽게 되는데, 레키스틱 자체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초보자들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끼어 나오는 게 제일 하기가 편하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결합을 해가 오는 게, 이렇게 결합을 해 오는 게 편하고, 당기는 부분은 이 부분 ELD 시스템 맞죠? 이게 ELD 시스템 안쪽에 락킹이 잠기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바로 밑에 때 속대 요걸 잡아 당겨야 요 안에서 결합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. 요렇게 당기면 요 부분이 딱 소리와 함께 튀어 올라오도록 되어 있죠. 해체는 요걸 눌리면 해체가 됩니다. 쭉 당겨 올라오고, 결합은 요렇게. 자, 여기 남성용, 여성용도 똑같은 방법인데 길이에서 이제 차이가 나죠. 저는 이걸 하도 많이 하니까 그냥 이렇게 당기면 슬쩍 흔들어가 당겨도 결합은 됩니다. 요 모양도 당기면은 결합이 이렇게 됩니다. 요렇게 했을 때 남성용, 여성용 차이 길이가 이렇게 10cm가 차이 납니다. 다 폈을 때나 다 접었을 때 똑같이 10cm가 나오고, 요건 여성용으로 키가 적은 남성까지 사용할 수 있는 코르크 그립이고, 100에서 120cm까지 나오는 요 상태는 100이고 여기서 20cm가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요래만 120cm가 나가는 그런 형태입니다. 이 부분은 스피드락 2 레바로 해서 체결이 편리하면서 파손력을 줄였다. 락 2로 해서 이 원의 거는 여기 길이가 좀 길고 해서 하다 보면 파손이 잘 되는데, 그걸 보완해서 2로 만들어서 좀 짧게 하면서 강하게 해서 파손이 잘 안 되도록 해놨다. 쉽게 결합이 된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색깔도 남성용, 여성용 색깔이가 이렇게 다르죠. 키가 적으신 분들은 여성용을 선택하는 게 맞을 거예요. 남성분들은 이제 이걸 선택하면 되고, 키가 크신 분들은 또 요 색깔이 마음에 드시면 여성분도 이걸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. 110이니까 165 이상이 나오면은 남성용을 선택해도 상관이 없으리라 봅니다. 이라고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도 보면 아르곤 그립이 이래가 투명하게 이렇게, 자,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손가락을 대면은 투명하게 여기 빛이 나오죠. 이렇게 그립감은 아주 편안하고 좋습니다. 그래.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골드라벨에서 업그레이드가 그립 쪽에서 많이 됐고, 이 다른 데는 색깔하고 이런 거는 좀 차이가 있다 하는 겁니다. 카본이 터지지 않도록 이렇게 감아놨다 하는 거고, 마감 처리를. 아니면 카본 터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감아놨다 하는 거고, 또 레키 정품 확인을 하라고 홀로그램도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죠. 여기에 홀로그램이 두 개. 홀로그램이 없으면은 이게 불량이 나거나 고장이 났을 때 본사에서 수리를 잘 안 해주니까 본인 스스로 스틱을 구매했을 때 이 투명 스카치 테이프를 감아서 요 홀로그램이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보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하는 팁입니다. 떨어져 나간 뒤에 후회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선택하는 게 맞을 것 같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내일은 이제 또 블랙 시리즈가 또 올라가는데, 블랙 시리즈도 이거 fx 카본으로 또 나옵니다. 예, 그것도 또 받아가 올릴 것이고, 제가 올린 영상들이 보면 캠프라인 등산화가 지금 뭐 불티나게 나가고 있고, 레키 스틱 그리고 이 일반 비메이크 스틱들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요 가격대는 지금 가격을 이야기 안 했는데, 가격대는 얼마냐 하면은 택 가격은 골드라벨보다 조금 인상이 된 상태예요. 모델 변경을 하면서 인상을 했는데 362,500원으로 여기에 형성이 되어 있고, 362,500원 형성되어 있고, 실판매 가격은 레키 본사에서는 29만원에 이 제품을 판매하라고 지정되어 있습니다. 인터넷이나 고객님들이 매장에 갔을 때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29만원입니다. 구성은 스틱 2개 한 세트와 투명 고무마개 양쪽 다 마개가 있고, 바스켓 되어 있고, 보관 케이스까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가격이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. 구매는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되고, 제가 올린 영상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요즘 보니까 이 벚꽃 구경도 많이 가고, 뭐 꽃들도 많이 피고, 산에 가면 야생 꽃들도 많이 피고 알록달록하게 이 나뭇잎도 처음에 나올 때는 꽃잎처럼 보이니까 되게 이쁘죠.
이 코로나 시대지만은 산행은 조금씩 하는 것도 괜찮다. 건강을 지키는 하나의 방법이다 생각합니다. 산행도 열심히 하고 드시는 것도 맛있는 걸 많이 드시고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